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 나스닥 파동 counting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23일 밤 늦게까지 달리느라고 목소리가 조금 안 좋습니다. 양해 바랍니다. 지난주 나스닥 파동이 여기 보이시는 WXY 파동이 마무리되었습니다. WXY가 C 파동이 되는 ABC 파동이 마무리되면서 여기 WXY 파동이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ABC 파동, 여기 녹색으로 굵은색으로 표시한 ABC 파동이 마무리되었습니다. 현재 여기 이 파동이 연장되었을 때 여기 이 파동이 현재 진행 중에 있는데 이 파동의 첫 번째 파동 W가 ABC로 여기서 마무리되었고 여기 X가 내려왔습니다. X가 내려오고 Y 파동이 진행 중인데 Y 파동은 현재 삼각형으로 진행되는 걸로 보입니다. 지난주 파동 counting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난주에 여기 삼각형으로 진행되고 있는 것 같다고 말씀드렸고요. 그 삼각형이 진행이 맞았고 강세 확산으로 진행이 되었고 앞서 있는 파동 ABC 마치고 X 그 다음에 Y A, B, C, D, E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지난 금요일 진행되는 파동이 1, 2, 3, 4, 5, 이거는 확장형 삼각형으로 읽으시면 됩니다. A, B, C, D, E 다시 A, B, C, D, E, E파 진행되는데 다시 또 A, B, C, D, E, 또 E파는 다시 A, B, C, D, E 해서 A, A, B, C, D, A, B, C, S, D, E, E파 다시 시작. E파는 다시 A, B, C, D, E, E로 진행됩니다. A파는 WXY 1, 2, 3, 4, 5 해서 A, B, C, B파는 A, B, C 1, 2, 3, 4, 5로 해서 A, B, C, B, C파는 A, B, C, W, X, A, B, C, Y, A, B, C, D, E 해서 C파, 그 다음에 D파 A, B, C 1, 2, 3, 4, 5 터미널이죠. 그 다음에 E파가 다시 시작합니다. E파가 A, B, C는 A, B, C, C, 그 다음에 D, E파는 다시 터미널, 삼각형입니다. 삼각형인데 터미널이 구성이 되었기 때문에 터미널로 표시를 하는 거고 구성이 안 되면 삼각형 A, B, C, D, E로 표시합니다. 터미널 조건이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1, 2, 3, 4로 표시를 하고 나중에 삼각형으로 읽으시면 됩니다. 터미널은 삼각형의 A파와 E파에 아무 문제 없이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5파는 1, 2, 3, 4, 5의 5파는 W, X, Y, Y파는 삼각형 A, B, C, D, E, E파는 다시 A, B, C, W, X. 여기 X파가 A, B, C인데 A, B, C, C파는 터미널입니다. 터미널인데 지금 잘 안 보여서 5초봉 열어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1, 2, 3, 4, 5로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A, B, C 여기까지 C파 되겠습니다. 그래서 X파가 여기서 완성이 됩니다. 네, 여기 X파 완성되고 다시 A, B, C 해가지고 W, X, Y로 E파가 완성됩니다. 이 완성된 E파까지가 다시 A파가 됩니다. 여기 W, X, Y 여기까지가 A파. 지금까지 counting 했던 거는 Y파의 A, B, C, D, E였습니다. 그래서 W, X, Y로 해서 A파, 여기 A, B파, A, B, C, W, X, Y, A, B, C. 그 다음에 C파가 진행이 되고요. D파가 터미널 2개 A, B, C로 해서 D, 그 다음에 E파 진행. 여기 E파는 A, B, C, A, B, C. 여기 나오는 A파는 WXY로 A, 삼각형 A, B, C 해서 WXY가 A, 여기 B, 그러니까 B파가 A, B, C로 내려왔죠. 그래서 A, B, 그 다음에 C, 1, 2, 3, 4, 5. 그래서 이게 A, B, C, Y파가 됩니다. 여기 W, X, Y. 다시 표시를 하면 여기 W, X, Y 이 파동이, 여기 W, X, Y 이 파동이 이 파동, 연장된 이 파동의 A파가 됩니다. A파, 그 다음에 B파가 진행이 되는데요. B파를 또 보시겠습니다. B파는 미달형 A, B, C가 나왔는데 A파는 A, B, C, W, X, Y, Y는 A, B, C, D, D, E 확장형 삼각형. 그래서 W, X, Y 해서 A파, 그 다음에 B파가 A, B, C, C파는 터미널이 연장이 되어서 1, 2, 3, 4, 5, 5파는 다시 확장형 삼각형. 그래서 A파, B파, C파는 터미널 1, 2, 3, 4, 5 해서 B파 나왔고요. C파가 미달형으로 1, 2, 3, 4, 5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반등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1, 2, 3, 4, 5, A, B, C 다시 1, 2, 3, 4, 5로 반등을 하면서 끝이 납니다. 파동이 이 파동의 진행이 끝이 납니다. 여기서 이 파동의 진행이 끝이 난 거를 어떻게 아느냐?
이렇게 갑자기 팍 떨어졌다고 이게 끝이 났느냐? 그건 아니고요. 여기 A, B, C 공비추세선 유지되고 있다가 여기서 꺾였습니다. 그래서 A, B, C 파동이 끝났다고 판단을 한 겁니다. 그래서 요 A, B, C 파동이 끝났다. 그러면 다음 파동을 준비를 해야 되는 건데요. 그 다음 파동이 여기 E 파동에 W 파동이 끝났다고 보고 여기 X 파동이 내려옵니다. 좀 이따가 counting 해 드릴 텐데 X 파동 나오고 Y 파동이 진행되면서 E 파동에 W, X, Y가 진행됩니다. 이제 이 X 파동 보시겠습니다. 네, 여기 X 파동은 여기 W, X, Y로 내려왔는데 W 파동은 보시면 A, B, C 또 A, B, C 해서 W, X, Y로 A, A, B, C, B, 그 다음에 C파가 1, 2, 3, 4, 5 해서 C, 그래서 A, B, C가 W, 그 다음에 X가 W, X, Y, X, 여기 Z 파동이 1, 2, 3, 4, 5가 나왔는데 1, 2, 3, 4, 5가 여기서는 3, 8, 1을 구성하지 못했기 때문에 C파가 되지 못하고 A, B, C, D, E가 됩니다. 그래서 삼각형, 그래서 W, X, Y, X, Z가 되어서 이게 X파, 그 다음에 Y파가 진행이 됩니다. 그 다음에 Y파는 A, B, C로 내려왔고 C파는 1, 2, 3, 4, 5, 5파는 다시 A, B, C, C파는 다시 터미널 1, 2, 3, 4, 5. 수요일날 프로그램 매도로 내려왔다고 뉴스에 나왔던 구간인데요. 1, 2, 3, 4, 5로 내려왔습니다. 5파는 다시 W, X, Y, Y는 A, B, C. 여기서 Y 파동이 끝이 나는 줄 알았는데 끝이 나지 않고 다시 한 번 더 올라갔다가 A, B, C가 다시 내려옵니다. 그래서 여기 5파는 W, X, Y, X, Z가 되어서 W, X, Y, X, Z로 5파의 파동을 마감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끝나게 됩니다. Y파가. 그러면 여기서 W, X, Y로 X파가 끝이 나고요. 이제 Y파 진행합니다. 여기서 마쳤던 W, X, Y. Y파 진행이 끝나면 여기 이 5파를 구성하고 있는 A, B, C, W, X, Y, 큰 Y, 큰 Y에 다시 또 진행됐던 삼각형 A, B, C, D, E의 이 파동이 연장된 파동에 W, X, Y가 끝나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끝나게 되는 파동이 삼각형으로 진행 중에 있는데 여기서 파동이 끝나면 전체 파동이 다 끝납니다. 여기서 시작된 C파가 A, B, C 다시 A, B, C 이 C파가 여기서 다 끝나게 되기 때문에 여기서 진행되는 파동이 어떻게 진행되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현재 E파의 연장이기 때문에 진행된 W파는 ABC, X, Y파가 만약에 삼각형이 아니고 ABC로 진행이 되면 Z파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삼각형으로 진행이 되면 여기서 끝나겠죠. 그러니까 이 Y파가 어떻게 진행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파동, 세부 파동 counting 보시겠습니다. 여기 1, 2, 3, 4, 5, B, C 1, 2, 3, 4, 5 하고 나서 미달형이 나오고 나서 파동이 올라가야 되는 파동과 미달형으로 인한 하락 파동의 기세가 싸움을 시작합니다. 그런 경우에 거의 대부분 짱형 삼각형이 나오거든요. 확산형 WXY로, 그러니까 ABC X A B C D E로 내려옵니다. 내려와서 확장형 삼각형으로 해서 WXY로 일단은 X파를 마무리하고 여기 1, 2, 3, 4, 5 터미널 C파를 만들면서 E파가 A, B, C로 마무리됩니다. 그리고 나서 1, 2, 3, 4, 5로 올라간 게 터미널이 나왔는데 이게 뭔가 1, 2, 3, 4, 5는 터미널이 나왔는데 터미널이 삼각형의 A파에는 문제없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A, B, W, X, Y, B, 그 다음에 C, W, X, Y, X, Z, C, Y하고 Z파는 A, B, C, A, B, C입니다. 그리고 E파가 진행이 됩니다. E파는 A, B, C로 내려온 건데요. A, B, C파는 여기 W, X, Y 해서 A, B, 작은 B, 그 다음에 C 1, 2, 3, 4, 5로 내려왔고 5파는 W, A, B, C, W, X, Y, A, B, C, D, E 해서 A, B, C로 D파가 마무리됩니다. D파가 마무리되고 E파가 진행이 되는데 A, B, C, W, X, W, X, Y, X, 그 다음에 Y는 A, B, C, D, E 해서 W, X, Y로 5파. 그래서 A, B, C가 A파가 되고요. 여기 B파, 그 다음에 C파는 여기 1, 2, 3, 4, 5가 터미널이 만들어집니다. 이게 다시 1파, 터미널의 1파, 1, 2, 3, 3은 A, B, C, 3, 4, 그 다음에 5, 5파는 1, 2, 3, 4, 5 다시 터미널 연장이 됩니다. 여기 5파는 1, 2, 3, 4, 5, 또 5파는 W, X, Y, X, Z, Z는 A, B, C 그렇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진행된 게 W, X, Y 삼각형 A, B, C, D, E로 진행된 게 A파, 삼각형의 A파가 되거나 ABC의 A파가 되거나 할 텐데 그 진행 여부가 뒤에 굉장히 중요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만들어진 WXY 파동이 결국은 A 파동이 되고 A파, B파, B파가 여기서 지금 끝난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B파, 그 다음에 C파가 진행이 될 때 그 C파가 터미널로 나오느냐 아니면 다시 ABC로 나오느냐. ABC로 나오면 삼각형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크고요. ABC로 나왔을 때 이게 확장형이 될 거냐 수렴형이 될 거냐, 그게 이제 문제가 되겠는데 그 내용을 보시기 전에 여기 그어놓은 0x 추세선, 여기 A, B, C, W, X, Y 진행될 Y가 A, B, C 또는 A, B, C, D, E Y 파동이 진행되는 0x 추세선을 만약에 이 파동이 B 파동이 진행을 하면서 이 파동을 무너뜨린다면 삼각형이 진행될 가능성이 크고요. 그렇지 않다면 여기서 바로 반등을 한다면 ABC 진행을 하거나 ABC 진행하면서 DE로 진행되는 ABC 다시 ABC 진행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파동 진행 과정에서 0x를 훼손을 하느냐 하지 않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 B파 진행상황 보시면 첫 번째 B파의 첫 번째 파동이 1, 2, 3, 4, 5, 5는 ABC 해서 터미널 A, 그 다음에 B, A, B, C 1, 2, 3, 4, 5, 그 다음에 C파가 1, 2, 3, 4, 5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5파가 아직 마치지 않은 것 같고요. 5파는 3파가 여기서 마치고 4파가 W, X, Y, X, Z로 올라갔는데 그 내용 잠시 보시면요. 여기 A, B, C, C는 1, 2, 3, 4, 여기 O 해서 여기까지가 W, 그 다음에 A, B, C, X, 그 다음에 A, B, C, Y, 또 A, B, C, X. 그래서 W, X, Y가 해서 X. 그래서 W, X, Y, Y는 A, B, C, D, E. 확산형 삼각형. E는 A, B, C, C는 1, 2, 3, 4, 5, 5파는 다시 W, X, Y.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 며칠 남지 않은 다음 주 시장, 나스닥 시장이 여기 5파, 1, 2, 3, 4, 5의 5파를 어떻게 마무리하느냐, 그리고 그 뒤에 이어지는 파동이 어떻게 넘어가느냐에 따라서 여기 있는 Y파동, 전체 Y파동이 어떻게 마무리가 될지, 올해 안에 마무리가 되지 않고 연초로 살짝 넘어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그래서 시장을 어떻게 마무리되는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파동 카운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